오늘 아침도 추위 걱정은 없지만 곳곳에 비나 눈이 계속해서 내리고 있는데요. 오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해안 지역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 강하게 불겠고요. 강원도 산지에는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삼에서 십 도로 큰 추위 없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흐린 상태인데요. 곳곳에 내리는 비는 아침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오전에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십 도 내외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계속되겠고요. 다만 밤부터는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전라권과 경남권은 오후까지, 강원 영동과 제주도는 저녁까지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제주도 오에서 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예상됩니다. 기온이 낮은 강원도 산지에는 최대 십오 센티미터, 강원 북부 동해안에는 최대 삼 센티미터 눈 내려 쌓일 수 있겠고요. 경북 북동 산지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 눈 내리겠습니다. 강원 산지에는 눈이 이미 칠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매우 많이 쌓인 곳이 있는데요. 오늘 내리는 눈까지 더해져 각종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해안 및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산지는 이십오 미터 이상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륙 지역에서도 바람이 십오 미터 이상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 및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